너의 말들을 웃어 넘기는 나의 마음을 너는 모르겠지. 너의 모든 걸 좋아하지만 지금 나에겐 두려움이 앞서 너무 많은 생각들이 너를 가로막고는 있지만 날 보고 웃어주는 네가 그냥 고마울 뿐이야. 너는 아직 순수한 마음이 너무 예쁘게 남았어. 하지만 나는 왜 그런지 모두가 어려운걸. 세상은 분명히 변하겠지. 우리의 생각들도 달라지겠지. 생각해봐, 생각해봐. 어려운 일뿐이지. 우워우야. 나에게 보내는 따뜻한 시선을 때로는 외면하고 얼굴을 돌리는 걸 넌 느끼니? 넌 느끼니? 너를 싫어해서가 아니야. 너를 만난 후 언젠가부터 나의 마음속엔 근심이 생겼지. 네가 좋아지 그 다음부터 널 생각하면 깊은 한숨뿐만. 사랑스러운 너의 눈을 보면 내 맘은 편안해지고 네 손을 잡고 있을 때면 난 이런 꿈을 꾸기도 했어. 나의 뺨에 네가 키스할 땐 온 세상이 내 것 같아. 이대로 너를 안고 싶어. 하지만 세상에는 아직도 너무 많은 일이 네 앞에 버티고 있잖아. 생각해봐. 세상은 분명히 변하겠지. 우리의 생각들도 달라지겠지. 생각해봐, 생각해봐. 어려운 일뿐이지. 우워우야. 네가 접하게 되는 새로운 생활들과 모두가 너에게 시선을 돌리게 되는 걸 알 수 있니? 너는 이런 내 맘을 아는지. 조그마한 너의 마음 다치게 하긴 싫어, 하기 싫어. 이러는 것뿐이지. 어른들은 항상 내게 말하지. 넌 아직도 모르고 있는 일이 더 많다고. 네 순수한 마음 난 변치 않길 바래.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그대여 우리 이제 손잡아요. 이 거리에 마침 들려오는 사랑 노래 어떤가요? 사랑하는 그대와 단둘이 손잡고 알 수 없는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바람 불면 울렁이는 기분 탓에 나도 모르게 우우. 바람 불면 저편에서 그대여 네 모습이 자꾸 겹쳐. 또 울렁이는 기분 탓에 나도 모르게 바람 불면 저편에서 그대여 네 모습이 자꾸 겹쳐. 사랑하는 연인들이 많군요. 알 수 없는 친구들이 많아요. 흩날리는 벚꽃잎이 많군요. 좋아요 좋아요. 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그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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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여.
너의 잔말을 웃어 넘기는 나의 마음을
한국어 배우기, 초보부터 능숙까지.
너는 모르겠지 너의 모든 걸 좋아하지만 지금 나에겐 두려움이 앞서 너무 많은 생각들이 너를 가로막고는 있지만 날 보고 웃어주는 네가 그냥 고마울 뿐이야.
한국어는 명확하고 매력적인 방식으로 제공되어 시청자에게 기초부터 유창한 의사소통까지 안내합니다. 발음, 문법, 문화적 맥락, 실생활 의사소통 전략에 이르기까지 한국어를 마스터하는 비결을 배우게 됩니다. 여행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한국어 학습 모험을 시작하세요. 왜 한국어를 배워야 하나요?
너는 아직 순수한 마음이 너무 예쁘게 남았어.
문화 통합, 취업 기회, 개인 개발, 한글, 한글, 그 단순함과 아름다움, 그리고 학습을 시작하는 방법.
하지만 나는 왜 그런지 모두가 어려운걸.
리소스 및 도구, 초보자를 위한 추천앱, 웹사이트, 교과서, 탄탄한 기초 구축, 필수 사항 익히기, K-팝의 세계를 탐험하고 노래를 통해 한국어를 정복하세요.
세상은 분명히 변하겠지. 우리의 생각들도 달라지겠지. 생각해봐, 생각해봐. 어려운 일 뿐이지. 우워우야 나에게 보내는 따뜻한 시선을 때로는 외면하고 얼굴을 돌리는 걸 넌 느끼니?
진정한 팬처럼 유명한 K-팝 노래를 따라 부르고 싶었던 적이 있나요? 아니면 단순히 김치의 땅에 와서 좀 더 자신있게 소통하고 싶으신가요?
널 싫어해서가 아니야. 너를 만난 후 언젠가부터 나의 마음속엔 근심이 생겼지.
노래를 통해 한국어를 배우는 것은 그 꿈을 실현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발음과 억양, 한국의 소리와 리듬의 중요성을 이해한다. 기본 문법, 주어 목적어 동사 구조, 동사 활용 및 필수 조사.
네가 좋아지 그 다음부터 널 생각하면 깊은 한숨뿐만 사랑스런 너의 눈을 보면 내 맘이 편안해지고 네 손을 잡고 있을 때면 난 이런 꿈을 꾸기도 했어.
자주 쓰이는 문구와 일상 어휘, 인사말, 소개, 일상적인 의사소통 문구. 게임 향상, 유창함을 느껴보세요. 어휘 확장, 테마별 수업을 통해 일반 동사, 명사, 형용사를 학습하세요. 듣기 이해력 향상, 한국 드라마, 음악, 팟캐스트로 연습하세요. 의사소통 연습, 언어를 공부할 친구를 찾거나 한국어 의사소통 그룹에 가입하세요.
나의 뺨에 네가 키스할 땐 온 세상이 내 것 같아.
문화와 맥락, 한국 사회의 이해, 한국의 예절과 풍습, 정중한 인사, 식사 예절, 사회적 규범.
이대로 너를 안고 싶어. 하지만 세상에는 아직도 너무 많은 일이 네 앞에 버티고 있잖아.
왜 노래로 한국어를 배워야 할까요? 별표 별표 배우면서 음악 듣기. 별표 별표 음악은 문법을 배우면서 오는 지루함 없이 자연스럽게 어휘와 문법 구조를 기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생각해봐. 어우야 나에게 보내는 따뜻한 시선을 때로는 외면하고 얼굴을 돌리는 걸 넌 느끼니?
별표 별표 문화를 이해하면서 배우세요. 별표 별표 가사를 통해 한국인의 사랑 이야기, 꿈, 전통적 가치관을 발견하게 됩니다.
널 싫어해서가 아니야. 너를 만난 후 언젠가부터 나의 마음속엔 근심이 생겼지.
별표 별표 더 나은 발음, 별표 별표 따라 부르면서 한국어 단어를 정확하고 자신있게 발음하는 연습을 하게 됩니다.
우워우야 네가 접하게 되는 새로운 생활들과 모두가 너에게 시선을 돌리게 되는 걸 알 수 있니?
초보자를 위한 자세한 설명. 1. 알맞은 노래를 선택하세요. 5초보자, 동요나 발라드 등 간단한 멜로디와 이해하기 쉬운 어휘가 포함된 노래를 선택해야 합니다.
너는 이런 내 마음을 아는지 조그마한 너의 마음 다치게 하기 싫어 이러는 것뿐이지.
5. 배경이 있는 사람, 빠른 템포의 노래나 더 깊은 가사의 노래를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2. 반복해서 듣기. 노래를 여러 번 들으면서 멜로디와 단어에 익숙해집니다.
어른들은 항상 내게 말하지. 넌 아직도 모르고 있는 일이 더 많다고.
3. 가사 익히기. 가사의 번역문을 찾아 원문과 비교하여 각 문장의 의미를 명확하게 이해하세요.
네 순수한 마음 난 변치 않길 바래.
4. 따라 부르기. 목소리와 음색을 모두 사용하여 노래를 따라 부릅니다. 혼자 노래할 수도 있고 친구들과 함께 노래할 수도 있습니다. 5. 더 많은 자료 검색. 음악 감상 외에도 노래와 관련된 발음 지도 영상, 어휘 연습 등 더 많은 자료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
흔들리는 벚꽃잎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초보자에게 적합한 노래를 제안합니다.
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동요, 곰 세 마리, 곰 세 마리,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발라드, 벚꽃 시즌의 끝 버스커 버스커, 너에게, 포유, 성시경, 성시경, 메모, 인내.
둘이 걸어요. Oh yeah.
노래를 통해 한국어를 배우려면 인내가 필요합니다.
그대여 우리 이제 손잡아요 이 거리에
처음에 어려움이 있더라도 낙담하지 마십시오.
마침 들려오는 사랑 노래 어떤가요?
정기적으로 연습하세요. 최고의 결과를 얻으려면 매일 음악을 듣고 노래하는 데 시간을 투자하세요.
사랑하는 그대와 단둘이 손잡고 알 수 없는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다른 학습 방법과의 결합, 노래를 통한 학습 외에도 문법, 어휘, 의사소통 학습을 결합하여 한국어 수준을 종합적으로 향상시켜야 합니다.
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성공의 비결, 공부 친구 찾기. 친구들과 함께 공부하면 동기를 부여받고 재미있는 학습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둘이 걸어요.
한국어 학습 커뮤니티에 참여하세요. 소셜 네트워크에는 한국어 학습자를 위한 많은 포럼과 그룹이 있습니다.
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참여하여 상호작용하고 경험을 공유하고 커뮤니티의 지원을 받으세요.
둘이 걸어요. Oh yeah.
끝내다. 노래를 통해 한국어를 배우는 것은 재미있을 뿐만 아니라 매우 효과적입니다.
바람 불면 울렁이는 기분 탓에 나도 모르게 바람 불면 저편에서 그대여 네 모습이 자꾸 겹쳐 또 울렁이는 기분 탓에 나도 모르게 바람 불면 저편에서 그대여 네 모습이 자꾸 겹쳐.
오늘부터 한국 음악의 세계를 탐험하고 한국어를 정복해보세요. 한국 문화와 역사, 한국의 전통, 예술, 문학을 탐구합니다. 한국 미디어와 인기 트렌드, K-팝, K-드라마, 한국 소셜미디어에 참여. 동기부여 유지, 동기부여와 일관성 유지, 현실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진행 상황을 추적하세요.
사랑하는 연인들이 많군요.
개인 학습 계획을 세우세요.
알 수 없는 친구들이 많아요.
학습 커뮤니티 찾기.
흩날리는 벚꽃잎이 많군요.
다른 한국어 학습자와 연결하여 지원과 격려를 받으세요.
좋아요.
성취를 축하하고 여정을 포용하세요.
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배움과 성장의 기쁨.
Oh yeah, oh yeah. 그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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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여.